네, 안녕하세요. alex.scent 알렉스.
그리고 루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평소에 하던 영상에서 조금 벗어나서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바로 이제 저, 앞으로 새로 나올 향수들을 소개하고 어떤 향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컨텐츠를 좀 예전부터 생각을 하고 기획을 해왔는데, 또 얼마 전에 그 저희가 즐겨보는 유튜버 중 한 명, 한 명인 그 세바스찬 아저씨께서 또 영상을 다뤄주셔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저희 나름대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참 훌륭한 향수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도 흥미로운 향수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가장 이제 출시가 아예 확정으로 잡혀진 향수들 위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소개할 향수는 몽블랑의 향수예요. 몽블랑이 이제 재작년에 익스플로러라는 새로운 향수가 출시가 되었는데, 이 향수가 이제 어벤투스와 조금 많이 비슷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서 큰 화제가 되기도 하였었고, 저도 맡아보긴 했었는데 향은 솔직히 되게 괜찮았어요. 어벤투스를 생각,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으면서 좀 더 디자이너스러운, 좀 더 접근하기 쉬운, 그리고 대중성이 좀 더 높은 듯한 이런 향수였었는데, 이제 이 익스플로러가 꽤 인기가 그래도 괜찮았었는지 이 flanker가 하나 나왔네요. 바로 익스플로러 울트라 블루라는 향수입니다. 이 향수는, 음, aromatic woody, woody 계열의 향수예요. 그래서 구성을 보면은 이제 top note에는 citrus fruits, pink pepper, aquatic, 아, 그리고 middle note에는 aquatic note와 ambergris, base note에는 patchouli, woody note, leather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보면은 솔직히 좀 전형적인 어벤투스 타입의 향수이기도 하면서 좀 전형적인 남성 향수의 뉘앙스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특이한 노트가 있다면 이제 aquatic note랑 leather가 보이는데, 그런데 이 향수가 bottle의 디자인과 그리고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울트라 블루라고 해서 아예 여름을 겨냥하고 나온 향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aquatic note에서 느껴지는 좀 더 시원함, 그 앞에 있는 citrus note와 함께, 그리고 pink pepper와 함께 굉장히 fresh한 느낌, 기존의 익스플로러보다 훨씬 밝은 느낌으로 그리고 가벼운 느낌으로 갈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Leather note가 있긴 한데 leather note가 바이브렌트 레더에서도 leather note가 쓰였었죠. 근데 너무 무겁지 않게 그냥 약간 sensual한 느낌을 더해주는 그런 역할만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벤투스가, 어벤투스의 좀 가벼운 버전인 어벤투스 코롱이 있었다면 이 향수는 아예 그거를 어벤투스 코롱 버전이 아니고 아예 aquatic 계열, 좀 fresh한 계열로 많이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루시님께서는 어떨 것 같아요?
음, 일단 보틀 너무 예쁘고요.
네, 보틀은 되게 예쁘죠.
시트러스랑 레더의 조합이 조금 많이 기대가 되긴 해요.
음, 시트러스랑 레더가
왜 약간 차에서 가죽 시트 닦을 때 보면 보통 이게 클리너가 약간 citrusy한 scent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네, 가죽이 조금 변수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완전 여름향이라고 시원한 향이라고 하기에는 네, 그 이제 막 patchouli나 우디나 레더가 이렇게 좀 묵직한 게 베이스 노트로 있어서 좀 어떨지 상상이 안 가기도 해요.
음, 음, 네. 조금 제 개인적인 희망은 기존의 익스플로러는 좀 지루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좀 더 흥미로운 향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 보면은 이 그 여기서 사용된 patchouli는 그 인도네시아의 술라웨시라는 그런 섬에서 이제 키워진 건가 봐요.
음,
근데 이건 몽블랑을 위해서만 특별히 개발된 patchouli라고 해요.
오, 어, 그러네요. 이 patchouli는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patchouli에 비해서 좀 더 가볍고 깨끗한 느낌이 있대요. 음, 어, 그래서 향이 전체적으로 확실히 깨끗하면서 fresh한 느낌을 계속 유지해주는?
계속 fresh하고 airy하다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는 좀 저희가 기존에서 알던 그 익스플로러랑은 굉장히 다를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음, 네. 이거는 솔직히 조금 기대됩니다. 아, 되게 괜찮은 향수가 될 것 같아요. 몽블랑 향수를 원래 뭐 잘 만들기도 하기에 기대해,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향수로는 이제 아르마니의 <laughs> 이, 이 향, 아, 이거는 진짜 flanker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쿠아디지오 flanker가 또 나왔네요. 아쿠아디지오 프로폰도 라이트 라고 나왔습니다. 프로폰도도 이제 작년에 나왔었죠. 작년에 나왔었는데 사실 프로폰도는 저 맡아보긴 했는데 기억에 남을 향수까지는 아니었어요. 아예 그냥 데려오고 싶은 마음도 안 들 정도로 너무나 무난했었던 향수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좀 더 라이트하게 만들어 보지, 만들었다고 해요. 이게 향수는 aquatic fougère 계열의 향수. 확실히 여름을 겨냥하고 또 나온 향수인 것 같네요.
이 향수는 top note는 green mandarin, cardamom, aquatic note, middle note는 라벤더, 로즈마리, cypress, 그 다음에 렌스틱, 아, lentisque, lentisque absolute. Lentisque absolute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다음에 베이스는 vetiver와 patchouli. 노트 구성으로 보면은 확실히 fougère 계열의 구성을 딱 가지고 있네요. 라벤더, 그 다음에 허브 노트 있고, 그 다음에 woody향, 이런 느낌으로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aquatic note랑 이제 좀 앞에 green mandarin에 좀 상쾌하면서 약간 남성적인 citrus 느낌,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좀 woody 계열이 느껴지는 그런 fresh한 향수가, aquatic한 향수가 아닐까 예상을 해봅니다. 음.
그래서 약간 aromatic한 그런 element랑 여기 보면 marine accord랑 잘 섞어놨다고 middle note에서 나와요.
네. 네. 되게 좀 독특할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아쿠아 디 지오 시리즈는 남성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한 그러니까 향수들이에요. 모든 시리즈가 아쿠아 디 지오 프로푸모도 그랬고, 그냥 일반적인 아쿠아 디 지오도 굉장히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향수인데, 이번 거는 느낌이, 그러니까 남성적인 느낌이 있긴 한데 좀 더 모던하게 표현을 했을 것 같아요.
음. 여기 나온 또 patchouli는 과테말라 에센스래요.
음, 아, 또 다른 patchouli네요.
네, 그러니까 되게 이번에 patchouli가 많이 들어가는데 다 다르네요.
음.
조금 조금씩.
네, 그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같은 노트라도 이제 원산지에 따라서 향이 조금 더 다르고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게 되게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쿠아 디 지오 진짜 자주 나오긴 하지만 또 이상하게 되게 기대가 되기도 해요. 한편으로는 어떤 향을 뽑아낼 수 내었는지. 알베르토 모리아스님의 작품인 만큼 정말 fresh한 계열을 잘 대변하는 남성 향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향수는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면서 안 궁금한 향수예요. 제 톰포드의 솔레이 블랑, 블, 블랑? 네, French라서 제가 잘 발음을 못하겠는데 이거를 영어로 해석하면은 Blazing Sun, 그래서 활활 타오르는 태양이라고 해석이 돼요.
음.
그래서 그 bottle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막 번쩍번쩍 빛나는 그런 황금색 bottle, 톰포드에서는, 톰포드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황금색 bottle인데 이런 느낌이 태양을 이제 디자인 시각적으로 표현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향수도 노트도 딱 보면은 bergamot, mandarin orange, pink pepper, orange blossom, honey, amber, 레진, woody note, vetiver, leather, 그리고 olibanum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생각한 이 향수는 솔레리, 그러니까 톰포드의 솔레이 시리즈가 있는데 솔레이 네주가 좀 그 겨울의 향이었다면 이 향수는 완전 반대인 좀 여름의 향을 담은 것 같아요.
그래서 향을 제가 톰포드 거라서 진짜 어떠, 어, 어떻게 튈지 좀 모르겠어요. 어떠, 어떤 유니크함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약간 예상을 해보자면 일단 main note는 orange blossom, 그리고 그 orange blossom을 중심으로 한 약간 꿀과 그리고 엠버의 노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orange blossom이 굉장히 부드러운 꽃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부드러움이 약간 온기를 주면서 그런 그 햇볕이 주는 따스함? 그런 느낌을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노트를 보시면은 이제 거기에 amber랑 honey의 달콤함, 그 레진의 약간 그 발사믹하면서 살짝 끈적끈적한 느낌이 약간 들면서 그 햇볕이 주는 따스함을 표현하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은 생각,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은 향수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튜베로즈 니랑도 약간 비슷한 뉘앙스를 보일 것 같기도 해요. 근데 tuberose가 빠지고 조금 더 약간 달콤 끈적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많이 강조된 orange blossom 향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이미 받으신 분들이 몇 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외국에는 벌써 있죠.
네, 근데 그분 말로는 좀 비싼 선탠 로션 냄새 난다는 분들도 있고, 음, 이게, 아, 왜, 모르겠어요.
음,
선, 선탠 로션 같은 데서 나는 특유의 그 좀 resinous한 향이라 그래야 되나?
그죠. 살짝 끈적끈적한 느낌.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거를 좀 더 고급화시킨 향이지 않을까.
음,
근데 이거 되게 hit or miss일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저도 이거는 노트 보고 조금 사실 별로일 것 같아요.
전 좀 기대돼요.
아, 그래요?
전 좀 이거 솔레일 시리즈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그 솔레일 시리즈 특유의 그런 아이디를 유지하면서 여기 보면은 그 orange blossom이랑 black honey가 seductive한 느낌을 나타낸다 그러는데 그거를 어떻게 살렸을지 좀 전 좀 궁금해요.
그죠? 음, 네. 아, 보틀 디자인은 어떤 것 같아요?
별로예요.
저도, <laughs> 저도 솔직히 보틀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해요. 잘 투명, 투명하게 내줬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여름을 겨냥하고 나온 향수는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좀 바닷가에 좀 그런 따스한 햇살 느껴지는 그런 느껴, 그런 느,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의 향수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또 향이 또 무거우면은 여름에는 또 안 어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건 조금 걱정이 되는 향수예요. 그러니까 톰포드의 향수이긴 하지만 네, 조금 걱정이 되는, 걱정 반 기대 반이 되는 향수입니다.
맞아요. 근데 탐포드는 좀 처음에는 실망했다가 나중에는 진짜 다시 재발견하는 경우가 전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로즈풀도 그랬고.
음, 많죠. 네.
그래서 음, 네, 전 좀 기대돼요. 그리고 얘네는 dry down이랑 그게 좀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그죠.
좀, 네, 저는 좀 궁금한 향수인 것 같아요.
음, 네, 이거는 한번 나오면은 진짜 꼭 맡아보러, 맡아보러, 맡아봐야겠습니다. 진짜 궁금하네요. 어떨지. 네, 그리고 다음으로, 다음으로 소개할 향수도 조금, 이거는 아예 대놓고 바닷가를 표현한 향수예요. 바로 루이비통의 On the Beach라는 향수입니다. 이 향수는 제 citrus woody 계열의 향수이고, 노트는 유주, neroli, sand, thyme, 로즈마리, pink pepper, clove, cypress. 딱 노트만 봐도 저는 되게 맑은 날에 바닷가가 생각나요. 근데 화창, 화창하고 막 시원한 바람이 오는 그, 그런 느낌이 생각이 납니다. 보틀도 캘리포니아 드림처럼 너무나 잘 뽑아냈어요. 예쁜 것 같아요, 루이비통 보틀은. 그리고 노트로, 노트만 봤을 때 향을 추출하자면, 추측을 해보자면 역시 유주에 굉장히 밝고 상큼하면서 막 좀 과즙이 넘치는 그런 주시한 그런 향에 neroli의 부드러운 향, 부드러운 white floral 향, 그리고 샌드에 약간 좀 거칠면서 온기가 느껴지는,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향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neroli나 orange blossom이 이제 좀 부드러우면서 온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노트라서 태양을 많이 묘사할 때 많이 쓰이는 노트인데, 이 향수에서도 역시나 이제 neroli가 들어가 있지만 그런 너무 Soleil Blanc, Soleil Blanc은 그냥 태양의 따스함만을 좀 강조시켰다면은 얘는 유주가 들어가서 좀 무겁고 너무 따뜻한 느낌이 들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fresh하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타임과 로즈메리가 이제 허브스러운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좀 쿨 톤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너무 뜨거워질 수 있는 향을 좀 fresh하게 풀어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디 노트들도, 우디 노트도 cypress라는 굉장히 좀 드라이하면서 시원한, 그러니까 sandalwood와는 완전 반대 성격의 cypress를 사용을 해서 정말 깨끗하고 뭔가 좀 휴양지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향수일 것 같아요. 너무나 기분 좋은 향수일 것 같습니다. 네, 기분 좋은 여름날이 생각나는 향수.
이거는 음, 저도 그냥 말 그대로 정말 바닷가 향을 담은 향수일 것 같아서 기대가 되면서도 좀 실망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분이 그, 그 루이비통 향수들도 다 조향을 하셨고 그 메종 마르지엘라에서 Beach Walk, Flower Market, Springtime in a Park, Funfair Evening 약간 이런 것도 조향을 하신 분이라서 음,
음, Beach Walk.
맞아요. 좀 그냥 잘 그런 fresh하고 좀 가벼운 향도 잘 뽑아내시는 것 같고, 네, 좀 기대가 되면서도 기대가 안 되는 그런 향수인 것 같아요.
네, 루이비통 향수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향은, 향만 맡으면 되게 괜찮아요. 그런데 보틀도 예쁘고 진짜 모든, 모든 면에서 이게 마, 되게 만족을 했는데 항상 가격이 문제예요. 루이비통 향수는 솔직히 너무 비싼 것 같아요. 퀄리티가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지만 이 가격을 주고 풀 보틀을 살까? 좀 이런 의문이 항상 들었었던 그런 향수예요. 그런 하우스예요. 그래서 이 On the Beach도 노트만 봤을 때는 뭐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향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항상 가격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루이비통. 네, 그래서 궁금하긴 하지만 굳이 풀 보틀로 블라인드까지 하면서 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기회가 된다면 한번 맡아보고 정말 마음에 들면은 이렇게 드리도록 하, 드리겠지만 일단은 한번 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가격만 제외하고 노트와 보틀 디자인 이거 두 개만 본다면 너무나 기대가 되는 향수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음, 이거는, 이거는 재작년에 나왔던 향수죠. 그 입생로랑의 리브레. 리브레는 진짜 잘 나왔어요. 향도 정말 좋았고 보틀이 특히 정말 미쳤어요. 입생로랑의 그 특유의 모던함? 좀 절제된 그런 고급스러움?
금색과 투명함과 블랙의 조화는 입생 로랑처럼 잘 뽑아내는 향수가 있을까 싶기도 한 그런 향수인 것 같아요.
그죠? 입생로랑 특유의 느낌. 네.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거의 좀 가벼운 버전, 좀 더 fresh한 버전인 오드 뚜알렛 버전이 나왔습니다. 구성으로만 본다면 오리엔탈 푸제르 계열이라고 해요. 아, 진짜 특이하다. 보통 푸제르 계열이 이게 원래 푸제르 계열이 남정, 남성 향수, 그러니까 남자, 남성들 쓸만, 남성분들만 쓸 수 있는 계열은 아니에요. 사실 푸제르가 처음에 나왔을 때도 그런 게 아예 정해지지 않았었는데 워낙 남성분들에게 그 우비강의 푸제르 로얄이 남성분들에게 큰 인기를 얻게 되면서 좀 남성 향수의 대명사처럼 이게 자리를 잡았지만 사실 남성분들 위한 계열은 아니에요. 여성분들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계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리브레가 사실 저, 저번에 나왔을 때도 상당히 중성적인 여자, 여성 향수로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막 예쁘고 여리여리한 그런 꽃향에서 벗어나서 되게 중성적인 향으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아예 대놓고 오리엔탈 푸제르 계열을 차용함으로써 좀 더 중성적인 느낌을 강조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노트를 보면은 top note는 tangerine과 bergamot, 라벤더, middle note는 orange blossom, jasmine absolute, jasmine, 아, white jasmine tea, base note는 머스크, 바닐라, ambergris.
아, 근데 이거는 노트만 봤을 때 솔직히 어떤 향수인지 모르고 이 노트만 보여준다면은 남자 향수라고도 생각이 들 만한 좀 그런 구성인 것 같아요. 전형적인 푸제르 계열의 느낌이 있고, 네.
근데 이거 보면은 음, 그 리브레 오리지널 composition이 프랑스산 라벤더와 그런 모로코에서 나온 그런 orange blossom 추출물의 그런 텐션을 다시 재방문하면서 엄청난 향수를 만들어낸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제가 워낙 오리지널 리브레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이거는 여름에 충분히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이거는 진짜 저도 꼭 제가 디자이너 향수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입생로랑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진짜 기대돼요.
맞아요. 음, 보틀도 너무 예쁘고,
이걸 살까 오리지널을 살까 만약에 고민한다면 진짜 진짜 결정 못할 것 같아요. 이 리브레 시리즈는 다 드려도 될 정도로 제가 정말 사랑하는 향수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전, 저는 솔직히 오드가 그 오리지널은 좀 무겁다고 느꼈었거든요. 따뜻함이 좀 있고. 근데 이거는 top에서 시트러스랑 좀 라벤더가 있긴 한데, 라벤더가 라벤더의 부드러움이 아니고 라벤더의 약간 그 fresh하면서 좀 허브스러운 느낌? 이런 느낌이 있어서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가벼움과 좀 묵직함이 공존하는 좀, 좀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향수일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기대됩니다. 이번 여름에 이거, 이거는 블라인드로 한번 사볼 만한 것 같아요. 우리가, 저희가 기존에 리브레를 알고 리브레를 좋아했기 때문에 이거는 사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그 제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원래 다섯 개만 하려고 그랬는데 그 오르페옹이라고 딥티크에서 창립 육십 주년 기념으로 이제 출시한 플로럴 우디 계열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는 이제 저도 딥티크 중에서도 좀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하시는 것 같아서 알렉스님의 생각을 한번 묻고 싶어서 제가 하는 건데, 알렉스님 지금 전혀 노트 잘 모르시죠?
네. 네.
아, 옛날에 한번 본 적 있긴 한데 지금 노트는 Juniper Berries, Jasmine, Tonka Beans, and Cedarwood.
노트가 안 나, 네. 어, 그게 끝이야?
음.
어, 되게 간단하다.
근데 이게, 어, 육십 주년이긴 한데 이 그 창립자분들 세 분께서 자주 들르던 특별한 장소인 그 오르페옹 바에 대한 걸로, 네, 술집 중 하나에 그런 곳에 이제 영감을 받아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주니퍼베리. 음,
그래서 약간 cedarwood의 깊은 그런 향들과 좀 warm, 따뜻한 이런 tonka bean 그런 거를 이제 하면서 좀, 네, 그 <clears throat> 다른 데서 본 거지만 그 오르페옹에 방문하는 뭐라 약간 좀 세련된 그런 분들의 향과 좀 그런 우아한 그런 손님들의 그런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sensual한 잔향이 있다고.
네. 음.
네, 이거는 좀 그 왜 오데송이랑 플레르 데포 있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조향, 만드신 조향사분과 같이 했대요. 이 향수는.
음.
그래서 좀 뭐랄까요. 좀 뭔가 교감을 할 수 있고 sensual하고 기억을 부르는 그런 향수가 아닐까. 이게 생제르맹 구역의 술집 중 하나래요. 근데 여기가 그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그 엄청난 많은 뭔가 예술가들이나 지성인들이 모여서 그런 막 많은 걸 공유하던 그런 곳으로 되게 유명하대요.
어, 같은 생제르맹 시리즈. 어, 오르페온. 그 노트 중에서 일단 눈에 띄는 게 juniper berry. Juniper berry가 진의 원료예요. 주 원료예요. 그러니까 juniper berry로 진을 만드는데, 그래서 그 술집에, 술집이지만 그 진 특유의 뭐라고 해야지? 좀 세련된 느낌?
음.
좀 지적인 느낌? 물론 아닐 수도 있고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느낌을 일단 juniper berry로 표현을 한 것 같고, 그 바 특유의 굉장히 좀 우디한 인테리어나 그런 뉘앙스, 따뜻함, 약간 따스함이 도는 그런 좀 에너지? 그런 거를 이제 tonka bean과 우디 노트들로 좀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바에서 오는 그 tobacco, powder blush, 그 다음에 polished wood 그런 향에서 영감을 가장 많이 받았대요.
네. 음,
그래서 juniper berry로 시작을 하고 약간 살짝 재스민 향도 느껴진대요.
자스민.
네, 근데 이게 이제 중간으로 가면서 되게 묵직한, 따뜻하고 묵직한 cedar이나 tonka bean으로 이어지고.
음.
음.
제 예상에는 생제르맹이랑 되게 비슷할 것 같아요. 생제르맹도 이제 딥디크 본점을 이제 그런 본점을 이제 향으로 만든 향수인데, 그 대신에 다른 게 있다면은 생제르맹은 좀 허브스러우면서 그 aromatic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가미가 되었다면, 그러니까 딥디크에 이제 막 양초나 여러 가지 향수나 이런 게 막 섞여서 이제 또 그게 우디향과 그 목재 선반에서 나는 그 우디향과 섞여서 나오는 그런 향수였다면, 오르페온은 좀 더 좀 더 좀 절제되고 깔끔한 느낌?
음.
그러니까 그런 허브스러움, aromatic한 그런 걸 다 빼고 좀 진에 좀 집중, 그 juniper berry의 느낌에 집중을 하면서 우디향이 느껴지는 그런 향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노트만, 노트랑 이런 느낌만 봤을 때는 저는 솔직히 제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아, 저는 좀 솔직히 육십 주년이고 좀 뭔가 그 예전 그 창립자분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향수다 보니까 좀 보틀도 좀 오르페옹의 그런 색깔이나 그런 걸 살렸으면 했는데 어, 그런 특별한 막 눈에 띄는 디테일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막 생제르맹, 네.
네. 이 딥티크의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자 단점이 되게 유니센트한 그런 디자인과
아, 그죠. 그런 게 있죠.
그런 거네요. 지금 카이가 밖에서 아까 알렉스님이랑 뛰어놀다 와서 아직 여운이 남았는지 자꾸 장난감을 갖고 오네.
딥디크만의. 예, 다 또 나가야지.
음, 여기서는 이제 막 봄향수를 뭐라 해야 될까요?
네.
막 얘기하긴 했는데 지금 여긴 눈 몰았죠.
<laughs> 네, 그래서 이번 이렇게 제 앞으로 출시될 향수들을 찾아봤는데 일단 공통점이 있다면 벌써 여름 향수가 나오네요.
음. 아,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orange blossom 향수들이 많이 나오는 건 좀 기대가 돼요.
네, 오레, 그것도 언급하려고 했는데 다 오렌지 블, 거의 다 orange blossom이 있어요.
하고 파출리.
예, 파출리. 파출리는 뭐 워낙 많이 쓰이는 노트인데,
음. 근데 파출리가 이제 뭐 어느 파출리냐에 따라서 다 다른데 이번에 딥티크가 이제 육십 주년을 맞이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오르페옹을 내놨는데 모르겠어요. 좀 그래서 기대되는 것 같기도 해요.
육십 주년이라서 좀 특별하긴 하네요.
예,
아, 생각해보니까 육십 주년 하니까 이번에 샤넬이 백 주년이죠.
맞아요. 근데 아직까지,
아, 넘버 파이브, 넘버 파이브가 백 주년인데,
아직까지 뭐 힌트도 없어서 저는 파품을 꼭 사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네, 그죠.
기다리는 게 worth it 할지 아니면 그냥, 음, 그냥 모르겠네요.
네, 그죠.
근데 육십 년대 파리라 딥티크는 제가 그렇게 크게 관심이 가는 하우스가 안 돼도 불구하고 오르페옹은 좀 궁금해요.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순서 있으세요? 가장 기대되는 향수부터. 그냥 그럴 것 같은 오늘 소개한 향수들 중에서.
저는 일단 오 위는 프로폰도 라이트.
음,
이거는 그냥 무난한 향수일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음, 그 익스플로러 울트라 블루.
음,
다음은 그 솔레이 블랑크, 블, 블랑, 블, 블랑. <laughs> 발음 진짜 어렵다.
블란? 음,
블랑. French라서 진짜 어렵네. 그 다음에 이 위는 온더비치. 온더비치는 솔직히 궁금해요. 왜냐면 제가 요즘 fresh하고 citrus한 향수를 찾고 있기 때문에, 네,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일 위는 리브레 오드 뚜알렛.
음, 맞아요. 음,
이거는 bottle이 진짜 솔직히 넘사벽이에요. 너무 예뻐요. 미친 것 같아요. bottle만, bottle 때문에, bottle 때문에라도 사고 싶은 향수예요.
저도 비슷해요. 오 위는, 어, 아, 저 근데 오 위는 탐포드고요. <laughs> 제가 꿀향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 위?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저는 그 다음이 알마니 프로폰도,
아르마니 프로푼도, yes.
그 다음에 온 더 비치, 그 다음에 네, 저는 루이비통 향수는 아직까지 막 그렇게 저, 막 기억에 남는 향수 물론 많이 시향도 못 해보긴 했는데 뭘 글쎄요.
On the Beach. 음.
제가 막 그렇게 기대하게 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항상 그랬어요. 루이비통은 맡아보면 어, 향 좋다 했는데 막 기억에 남, 와, 이건 미쳤다 이 정도까지는 아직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몽블랑.
몽블랑,
아, 저 몽블랑 이 로고랑 가죽의 조합 자체가 너무 좋은데 은색에다가 이렇게 파랑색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히 네, 너무 매력이 있고 또 자몽향을 어떻게 썼을지 궁금하기도 해요.
사피아노 가죽. 네.
그 다음에 뭐 당연히 리브레.
리브레 Eau de Toilette.
네.
네.
아, 이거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럼 한번 정말 기대가 되는 향수들입니다. 나오면 꼭 맡아보도록 하고 여러분들께도 한번 맡아보게 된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향기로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어, 이번 봄은, 작년 봄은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이번 너무, 어, 작년보다는 좀 더 좋은 일들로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죠? 네, 맞아요. 작년보다는 더 나아지길 정말 바랍니다.
네.
네.